자 이거 봐봐 내가 뭐라 그랬어 오드바이 이거 파킹 오렌지 하라 그랬잖아 이게 뭐야 이게 오드바이 다 치워야 돼 이러면은 그리고 이거 이거 이게 뭐야 이게 이 완전 쓰레기장이네 여기가 왜 관리가 안돼응 어디까지가 유월 라시아 웨올리스 유월라 유어 언틸 네. 이거 오토바이 이렇게 이거 누구 오토바이야 이거 이렇게 오토바이 이렇게 정리할 것 같으면 은 여기다 다 펜스 쳐버려 오토바이 들라놓지 마라 그러면 이렇게 할것 같은데 펜스 치고 이래야지 이게 오토바이를 이거 치우고 오토바이를 딱 일렬로 정리를 해가지고 얘기했잖아 이거 이거 오렌지 웰 well. And then they bring motorbike, bring outside, and they are starting there. Yeah. 이게 뭐야 이레이장이구이토바이야 이거 하거 이거? 이거? 이거 뭐야 게이트 다 들어맞고 이 This 이이뭐뭐 o 하자는 얘기야 안 하자는 얘기밖에 안 되잖아 이거 뭐야 저스 리시빙 서포팅 앤 도네이션 앤덴 유 디든 두 애니싱 이게 뭐냐고 이거 내가 얘기한 지가 언젠데 이거, 이거 아직도 이러고 있어 안되면은 파킹 안 이거 만약에 안되면은 이 펜스 치고 이거 다 빼버려 안되면 어쩔 수 없지 이거 뭐야 이 고급방 앞을 이렇게 해놓는 게 어딨어 이게 디든 헬프 애니싱 하면 저스 트 유싱 하면 똑바로 해야 될거 아니야? 그리고 오두바이 뒤편으로 쓰레기며 어여 오두바이 앞으로 여기 테이블 슬리퍼 파킹 디케이션 이게 뭐냐고 이거 이게 이게 공방을 운영하겠다는 마인드가 있는겨 없는겨? 아. 나. You think exchange situation. You helping me, but I handle like this. How about your feeling? Oh, 그리고 입장을 바꿔. Change mind 해보라고. Change mind. 네. 그러면 뭘 보냐면 이걸 봐, 이거. 이게, 이게 사만다 하우스 인프런트 o n t of 사만다. 이 비디오에 오. 다 찍히는 거야, 이제. 여기, 사만따, 예, 예 사만따 예, 맘? Yes, 예. 예. 로. 얘얜 예, 예, 사만따 시스터 같으네? 이 yes, 넘버 원이 사만따인가? Yes, 그러면, sir. how many 봤다? 단노 어. 어, 그럼 누가, who is last? boy. 랄라 How old is she? How old is she? 4 years old She is 6 years old yeah, Samantha is? Samantha is h years old Samantha is where? She s sleeping? She is sleeping? Yeah. 지금 몇시인데 아직까지도 자고있어? 지금 몇시인데 아직까지도 자고있어? 여 Ali, 아빠는 <tries> 어디 가셨어요? 아빠는 빠빠. Milka도. He is working there. Yes, sir. What kind of that? Mang Homo sir. Huh? Mm. What kind is of work. that? Working at public market, sir. Um, storing fishes inside a bucket to keep it fresh. Cleaning the. 피시 벤더스 에어리어 클린 pc 밴더로 에어리어 앤 딜리버리 아이스 뭐 클린 yes, 케이스 yes, 네. 그런데 요 부가스가 있고 그러면 여기에는 only five persons stay here? Yes, sir. 음. 이거 막 들여다봐도 되는 거예요, 이거? 응? It's okay? <laughs> 고양이가 한 마리 있네. 어. CR은? n no CR. No CR. Yes. 여기는 just take a 하는데 같은데. Yes. n no CR. Yes. 그일렉트릭은 있네. They also have no sir. 그러면은 um, h um, o 아, c o n 브라더 하우스 나이트 타임에 커넥하게할 <laughs> 야, 쪼꼬팡이가 아직도 위기 뒤에 있네, 여기에. 어, 아직도 쪼꼬팡이 얘가 4 살, 라스트 베이비, 포이얼스 어이고, 이거 뭐뭐 막. 문을 열긴 열었지만은 닫히질 않는 황당한 상황이 벌어졌어요 지금. 아 미쳤네 이거. <laughs> 그러면은 아빠의 수입이 어떻게 되나? Mm. How much... 어? Oh, pay for married? Yes, sir. Uh, how much is s a m a n t a father's income? It depends s i r because it's not everyday he goes to work. Sometimes no fish. Sometimes no fishing. Not on call? On call or on not? Call. On call? Yes, ah, on call이면은... 그럼 엄마는? Provides pedicure and ma 아, pedicure, manicure. You make other person's nails yes, beautiful. Yes, yes, sir. Uh, your house, how about your house make beautiful? Uh? Uh, actually, it's need uh, you make your house beautiful. 이거 beautiful, 이 아닌 거 같은데, 이거? <laughs> 아, 지금까지. <laughs> 자 이거 저 누구야? 사만타 타이슨님이 보내주시는 완 부가스야 아저씨가 오늘 여기 온다니까 방문한다니까는 타이슨님이 주신 완 부가스 뭐 심플하네 더 이상 볼 것도 없고 뉴스유 네. 셀프. 예, 사만타 집에 왔는데 뭐 내부는 이렇습니다. 바깥 주변을 한번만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이트고 집은 하프 할로블록으로 이쪽은 할로블록을 다 쌓았네요. 여기는 아까 그 주방에서 조금 확장해가지고 샤워도 하고 그릇도 씻고 하는 데고요. 여기는 미장을 하다 말았네요. 하프 할로 블록이 아니네요. 전부 전체가 할로 블록 집인데. 시알이 없고 전기도 없습니다. 물은 어떻게 되나? 예, 이 전기를 지금 이 꺼내 놨는데 밤 중에는 이제 어, 갔다가 오빠네 집에 연결하겠죠. 오웨 e 리스 브라더 하우스. The r h o u s e with the sir, the one with orange paint. 아. 어디 orange 어디? This one. No sir. That one. That's Adrian's house, m r That o 아, is... 저쪽에저 um, 안쪽에. The one with orange paint. 예, 여기 오렌지 Here, 페인트가 돼 있는 paint. 저

어, 워터도 캐리에다가 쓰고. 요 브라더 하우스 워터는 뭐야? 웰? 그러면 펌프? 시티 워터? 부소? 디벨? 커넥트 디벨?